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 방문할 곳은 파리에 위치한 작은 해산물 전문 식당 huguette bistro de la mer입니다. 위게트는 세느강 남쪽 파리 중심부이자 수많은 카페와 레스토랑이 있는 생제르맹 지역에 위치한 작은 비스트로로 다양한 굴을 비롯한 해산물을 이용한 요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파리에는 수많은 해산물 식당이나 굴 전문점들이 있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대형 전문점들도 많은데 이 작은 식당을 방문한 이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파리에 왔습니다. 어, 여섯 시에 비행기에서 내려서 숙소 체크인을 하고 저녁을 먹으러 지금 아홉 시쯤 나왔어요. 이 fruits de mer라고 하는 해산물 플래터나 굴 같은 거 좋아하니까 먹으러 왔는데 그것만이 제가 온 뭐 이유는 아니에요, 사실. 예. 보시면 압니다. 일단 어, 아홉 시쯤 왔는데도 자리가 없어서 살짝 기다리다가 밖에 이제 그 테라스 여기 길을 보고 앉는 자리에 자리가 나서 좁은 데 앉았는데 샴페인 시키니까 바로 옆에 자리를 만들어 주시네요. 네. 인생이 다 그런 거죠. 자본주의의 맛이 이런 거 아니겠어요. 네. Don't worry라고 하네. Don't worry. <laughs> 여기가 와인 리스트가 막 대단한 거 아닌데 이런 가게치고 와인이 어마어마하게 많기도 하고 샴페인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베스트 빈티지 크리스탈이 뭐 사십만 원대면 여기서 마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살롱이 안 먹을 수 없는 가격이라 주문했습니다. 약간 우리가 살롱을 시키니까 당황하시는 기색도 있는데 <laughs> 뭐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살롱을 안 해. 우리가 살롱 시키니까 옆 테이블에 다 살롱 살롱 하고 있어. 요번 여정 동안 우리가 수많은 샴페인을 마실 것 같지만 살롱을 마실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살롱을 주문했습니다. 여기 뭐 델라모트 이런 거 한 명에 십만 원도 안 하네. 이런 데서 먹으려면 뭐 여러 명이 오면 해산물 여러 개 시켜놓고 그냥 뭐 샴페인 그냥 쭉쭉쭉 땡기다 가면 되는 그런 분위기예요. 예. 얼마나 좋아요. 그냥 길거리 보면서 이거 뭐 그냥 인생 뭐 있어요? 그쵸?
아, 피로가 가시네요.
그러니까 어, 살롱은 어, 샴페인 중에 이제 그 메닐이라고 하는 쪽, 그러니까 샤도네이가 유명한 데서 나오는 blanc de blancs, 그러니까 화이트 청포도로만 만드는 그 그런 와인입니다. 어, 살롱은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샴페인이고 제일 좋아하는 샴페인 중에 하나인데 옛날에는 진짜 많이 먹었어요. 십몇 년 전 얘기지만 이마트에서 한 이십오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었기 때문에 좋은 날이면 먹곤 했는데 지금은 뭐 식당이 아니고 샵에서 그냥 천 유로 이하 파는 데를 거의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보이면 좋은 가게 보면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살롱은 그러니까 좋은 blanc de blancs, 그러니까 샤도네이로 만든 샴페인 특징이 다 갖고 있고, 어, 어떻게 보면 화사한 향 이런 것보다는 고소하면서도 섬세하고, 그 다음에 버블이 강하지 않은데 아주 감칠맛하고 그런 시트러스와 사과 풍미 이런 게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먹으면 이제 침이 솔솔솔솔 나오는, 예, 그런 샴페인입니다. 살롱의 이, 요 문양이 요런 식이라서 사람들이 슈렉이라고 많이 부르기도 하죠. 아, 버터에도 약간 해산물 식당이나 해조류 같은 걸 넣어놓은 것 같아요. 아, 컨셉 확실하네. 어우, 빈속에 먹으니까 그냥 찌릿찌릿하네.
그러니까요.
제가 이번 여정에서는 투 스타, 쓰리 스타 막 이런 미쉐린 스타보다는 조금 그래도 캐주얼하고 접근이 어렵지 않은 식당들 위주로, 예, 보여드릴 것 같아요. 예. 식당 예약 자체를 쓰리 스타 하나, 원 스타 두 개 이렇게밖에 안 했다. 아, 그 다음에 뭐 별 없는 데 하나. 별 없는 데를 제가 굳이 예약하고 오고, 예, 이유가 있겠죠. 다. 거기 올리면 많은 분들한테 혼날 것 같은데. 근데 정말 지금 파리는 너무 관광객 많고 코로나 이후 더 옛날보다 물가 너무 많이 오르고 와인 가격은 뭐 당연히 오르고 예전 같은 데가 진짜 찾기 쉽지 않아요. 와인 리스트 좋고 와인도 싸고 진짜 숨은 보석 같은 데는 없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조금 가격 괜찮고 한 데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예, 저도 뭐 가는 데를 다 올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공개를 할지는 항상 미지수지만, 예, 저희 여정을 잘 따라오다 보면 <laughs> 다 좋은 게 있다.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있네.
그게 굴만이 아니고 약간 익힌 거가 몇 개 더 들어간 거 시켜서 그런 것 같아.
가끔 보면 진짜 아 얘네 진짜 느리다 이런 이런 세계관이 굉장히 다른 거야.
우리가 너무 빠른 데 살고 있는 거야. <laughs> 어, 아, 살롱 공칠입니다.
빨리 빨리.
거의 뭐 나오기 전에 다 먹을 기세네. <laughs> 예.
The plates, just a moment.
예, 오케이. <laughs>
No, this is a bin for the bin.
예, 예, 오케이, 오케이.
Eh? I give you one for you. Eh?
예. 자, 제가 시킨 fruits de mer가 나왔습니다. 이게 이 인용 fruits de mer고 한 백 유로 정도 대충 하는 그런 겁니다. 자, 푸짐하게 나왔습니다. 가리비, 뭐, 소라, 그 다음에 굴도 한 네 종류 나오고, 그 다음에 조그만 새우, 게, 랑구스틴도 있네요. 네, 술 먹는데 이거만한 게 없더라고요. 네. 자, 이렇게 다양한 굴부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자, 음, 음, 정말 진하네. 새우 진짜 맛있네. 뭐 술이 이걸로 안 끝나겠네. 요런 것도 까먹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걔도 지금 이거 묵직해가지고 지금 이거 봐봐. 근데 어떻게 이렇게 꽉 차 있지? 어? 이거 신기해. 이거 어떻게 이렇게 꽉 차 있어? <laughs> 이게 지금 살이에요. 지금 껍질이 아니야, 이게 지금. 이게 지금 깐 겁니다, 이게 지금. 네, 이 껍질에서 나온 거고. 아, 이거 보세요. 예. 어, 어마어마한. 아, 샴페인을 안 할 수 없는 안주다. 야, 랑고스틴. 야, 우리나라에는 이 게 한 마리 먹으려고 십만 원 줘야 되겠다, 야. 파스타 하나랑 따뜻한 게 좀 있으면 좋잖아. 그래서 그 뭐 새우하고 이런 거, 그 오징어 튀김 같은 거 뭐, 그거는 간단하게 뭐 집어 먹을 거. 아, fritto misto and vongole?
Fritto misto e vongole.
And, and one more champagne.
One more champagne the same?
아, no, no, no.
Which one you want?
에, 크리스탈 이천팔?
two thousand eight?
자, 두 번째 시킨 건 또 하나의 big 샴페인이죠. 크리스탈 공팔입니다. 네. 취해가고 있어요. 좋네요. 네. 파리에 온 것 같네, 비로소. 와우, 맛있다. 너의 취향은 어디냐?
삼천만. 저는 크리스탈이 지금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아, 아. 내가 보기에 역시 공팔이니까, 어, 공팔이 좀 다른 것 같아.
네, 공팔이라서.
확실히 달라. 어,
아, 지금 크, 크리스탈 한 모금 먹고 따롱 먹었는데 따롱이 <laughs> 이천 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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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팔은 무조건 사야 된다.
어, 샴페인 공팔은 지금 없어서 그렇지 보이면 사야 된다. 아, 공팔은 다르긴 달라요.
자, 우리가 시킨 메뉴가 좀 더 나왔습니다. 자, 조금 이제 날것만 먹다 보니까 어, 그냥 마무리로 탄수화물, 어, 뭐 봉골레 하나 시켰고, 그 다음에 해산물 튀김 시켰습니다. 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 무슨 면이 이만큼이 나오냐.
그러니까 저는
어?
건면 기준 이백오십 그램인데 이거. <laughs>
아, 진짜 이거 좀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이거 한 삼 인분 넘는 것 같아.
진짜 한국 파스타집에는 진짜 이 인분보다도 많은 것 같아. 저 두 번째는 뭐 누구나 다 아는 샴페인 중 하나 크리스탈 시켰습니다. 공팔 빈티지를 시켰고, 예, 그 역사적인 빈티지라는 공팔입니다. 그래서 와, 크리스탈이 뭐 맛있기는 하지만 역시 다르네요. 공팔 저는 뭐 최근에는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 예, 파워가 어마어마하고, 예, 여기 가격이 좋아서 시켰는데 보람이 있습니다. 와,
아, 진짜 다르다, 공파는.
다르지? 아니, 크리스탈도 우리 너무, 너무, 아니, 그 너무 어리게 출시하잖아.
빈티지 많이 타는 것 같아.
크리스탈도 묵혀야 돼. 돔페리뇽 크리스탈이 너무 어리게 출시해. 묵혀야 돼.
그 너무 매년 나오니까 잘 골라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어. 이 가게는 해산물은 좋은데 익힌 음식이 살짝 에러다. 이것도 사실 그냥 세몰리나 가루면 살짝 그 이태리식으로 하면 훨씬 맛있을 텐데, 어, 그런 면이 조금 아쉽네.
맛있는 해산물과 즐기는 최고의 샴페인, 위게트를 찾는 이유입니다.